DJ맥스, 이지투온. 과거 국내에서 온라인으로 출시되고 섭종을 하다가 스팀으로 부활하여 좋은 성적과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딱 하나 부활 못한 리듬게임이 하나 있었는데 그 게임이 이번 1월 17일에 오투잼 온라인이라는 이름으로 스팀에 부활하여 드디어 건반형 리듬 게임들이 전부 스팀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오투잼 온라인을 플레이해보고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지금 한번 보시죠. 뭐 사실 제목에서 이미 스포일러 했지만 제대로 된 평가를 하기 전에 한마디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뭔가 잘못됐어요. 아니, 이건 제가 해본 리듬 게임 중에서 가장 최악이라고 생각될 정도예요. 일단 처음 켤 때 이미지를 보면 저는 갈고리를 여러 개 달고 시작했어야 됐습니다. 이게 2023년 리듬 게임? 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UI가 너무 구렸거든요. 폰트도 너무 촌스럽고 해상도도 고작 1920에 1080이 최대에 음악을 설명하는 창조차 너무 조그만해서 보기 상당히 불편했습니다. 얼리 액세스도 아니고 정식 버전이 이렇게 대충 만든 듯한 UI를 가지고 있단 말인가요? 이건 디자이너가 없이 만든 수준, 아니 인디 리듬 게임도 이렇게는 안 만들 겁니다. 차라리 옛날 그 스타일로 나오기만 해도 이것보단 나을 거예요. 그건 확실합니다. 뭐 그래요. UI 정도는 뭐 리듬 게임으로서 할만한 구석이 있다면 고칠 수 있는 부분이니 넘어간다 하고 어디 게임 플레이를 해봅시다. 맙소사, 이게 맞나요? 진정 이게 2023년 리듬 게임인가요? 버튼을 눌렀을 때 그 흔한 키음도 없고 판정도 조금 일찍 누르거나 노트가 거의 지나갔는데도 눌러지고 화면은 큰 화면으로 보면 시야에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서 노트를 치는데 불편하기까지 해요. 거기다 어떤 음악은 표지랑 플레이하는 음악과 일치도 안하고 시점은 무슨 모바일 게임 마냥 대각으로 세워놔서 노트가 오는 시점이 알아보기 힘들 뿐더러 어지럽게 만들었으며 배속도 게임 시작하기 전에 설정을 해줘야 되는 불편한 점, 노래의 싱크는 하나도 안 맞고 소리도 조절도 못한 점, 그리고 클리어하고 나면 선택한 음악이 아니라 다시 첫 화면으로 돌아온다는 점 등 플레이하는 것마저 답답하기만 했어요. 도대체 이 게임은 뭐 제대로 된 게 없나요? 이거 PC게임으로 출시된 게임 맞나요? 모바일 버전 그대로 이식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해서 검색을 해봤더니 이야, 이거 모바일 버전 그대로 가져가다 PC 버전이라고 내놓은 게 맞았어요. 와, 어쩐지 너무 모바일스럽다 싶었더니 몇 가지 UI 스타일만 빼면 완전히 똑같습니다. 근데 어째 모바일 버전 UI가 더 깔끔해 보이는 건 제 착각일까요? 이걸 보니 더 실망스러웠어요.
하지만 여기에 더 까야 될 부분이 음악을 사는 과금 구조인데 모든 노래를 플레이하기 위해선 12.99달러, 대략 16,000원 정도 내면 되는데 이거 매달 내야 하는 구독형 서비스라는 거예요. 이게 참 얼마나 웃긴 생각인지 국내 스팀 리듬 게임들과 비교를 해봐도 알 수 있는데 DJMAX 리스펙트 V는 19,800원, 이지투온 리부트 R은 44,800원으로 분명 둘 다 저렴한 게임이라고 보긴 어렵지만 할인 시즌이 오면 각 12,000, 4,500원, 31,360원에 영구적으로 언제든지 즐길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 두 달만 지나도 오투잼이 더 비싸게 받아먹게 되죠. 거기다 곡 숫자도 두 게임들과 비교를 하면 상당히 적기도 하고 퀄리티 또한 보장도 못해주니 다른 스팀 리듬 게임들을 참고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다른 리듬 게임들도 음악팩을 팔았으면 팔았지 저런 식으로 파는 건 정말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코인 구매창 이거 맞나요? 이거 불안해서 결제도 못할 것 같아요. 아무튼 리뷰는 여기까지만 하고 이 게임의 최종 평가를 내려보면 모든 게 다 망가진 추억의 피아노 라고 평가하겠습니다. 오투잼이 스팀으로 넘어갔다는 소식을 듣고 와, 예전 그 음악들을 즐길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했었는데 실망은 넘어 유저들을 놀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예요. 이 게임은 대충 국내 리듬 게임들이 스팀에 성공했다며 우리도 전에 만든 거 있잖아, 그거 스팀에 올리자 라는 얄팍한 마인드로 만든 게임이란 걸 보여줬고 리듬 게임 하는 사람들을 추억팔이 하나만으로 너무 만만하게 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죽했으면 다른 리듬 게임들에 있는 마스코트만 벤치마킹을 했는지 메인 화면상에 있는 여성 캐릭터만 돈을 투자했나 싶을 정도로 혼자서 퀄리티가 좋아서 폭소가 절로 나오더군요. 제가 리뷰를 하면서 괜찮은 구석이 있다, 뭐뭐 하면 희망이 있다 라고 발전의 가능성을 보곤 했는데 이 게임은 다시 만드는 거 말곤 답이 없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오투잼을 하고 싶다면 차라리 이지투온에 오투잼 DLC를 하는 게 이로울 거예요. 부활한 오투잼 온라인은 출시 당일인 1월 17일에 다시 장례식을 치러야 되니까요. 영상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느삼이었습니다.